사랑하는 센텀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며 걷는 모든 가정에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가지고 계신 휴대폰은 무음 또는 전원을 꺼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오늘부터 리모델링이 완성된 대예배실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주일 예배는 오전 9시 봉사자 예배와 11시 주일 예배로 나누어 드립니다. 매주 금요일 금요 중보 기도회가 오후 9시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오늘 평남노회 남선교회 부산연합회 제42회기 2회차 순회 헌신 예배가 오후 2시 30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일은 종교개혁기념주일입니다. 다음 주일은 2부 예배는 온가족 예배로 대예배실에서 모입니다. 다음 주일 1, 2부 예배 시간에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다음 주일 2부 예배 시간에 입교 세례식이 있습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권사회 월례가 있습니다. 오늘 정기당회가 있습니다. 다음 주일 사랑방 큰 모임이 있습니다. 교인 소식입니다. 정순아 집사님의 모친이신 김분희 권사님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알립니다. 환경보호를 위해 분리수거를 잘 부탁드립니다. 쓰레기는 비전센터 입구에 분리수거함에 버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권사회 주관 교회학교 성경 암송대회가 있습니다. 제201회 평남노회 정기노회가 10월 22일 화요일 오전 9시 방주교회에서 있습니다. 하반기 입교 세례문답이 10월 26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해당자는 준비하여 해당 시간까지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리모델링을 잘 마쳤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힘써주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교회 리모델링을 위한 헌금을 작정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로덴카페 이용 시간은 12시부터 1시까지입니다. 기타 교회 소식에 문의 있으신 성도님께서는 교역자 또는 교회 사무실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4년 10월 20일 센텀장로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